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자, 메타버스 세상에 오고 있어요. 자, 메타버스는 어떤 방향으로 올 것인지 이것도 지금 피터 디아만디스가 정리해 놓은 10년 후의 세상, 기술, 그리고 부상산업, 그리고 사람들은 어떻게 변할 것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11번 웹3하고 메타버스의 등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Citibank는 메타버스가 2030년이 되면은 13조 달러의 가치가 있다. 1조 달러가 1200조이니까 그죠? 뭐 경이죠. 경의 달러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최대 50억 명이 사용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구촌 인구가 80억 명인데 50억 명이 이제 메타버스를 사용하게 될 것이다. 2030년. 웹2를 사용해서 문서, 사진, 비디오 형태로 데이터를 전송했어요, 지금까지. 근데 웹3은, 웹 3.0은 문서, 사진, 비디오를 보낼 때에 <clears throat> 내가 그것을 받아가지고 내가 언제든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내 거다라는 지문이 찍혀요. 그래서 NFT, DAO, 블록체인 이런 게 웹 3.0에서는 소유권까지 전송할 수 있는 메타버스가 기반이 된다. 그래서 이런 기반이 된 인터넷이 그죠? 부상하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잘 보세요. 돌아가신 아버지를 불러서 체스를 하거나 아니면은 돌아간 이미 죽은 사망자 친구와 체스를 하고 있는 이런 장면입니다. 메타버스는 뭐든지 가능합니다. 그죠? 이 사람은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런 얼굴을 할 수도 있고 죽은 사람을 이렇게 데리고 와서 체스를 그죠? <laughs> 두고 있는 장면. 메타버스에서 가능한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이제 부동산 산업을 망가뜨립니다. 왜냐하면 메타버스로 사무실이 가능하죠. 내가 방 안에서 언제든지 사무실 출근이 가능해요. 메타버스 속으로 출근을 해서 거기서 같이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메타버스는 인터넷상의 사회적인 소유권 계층으로서 자주적 정체성을 제공하고 사람, 장소, 사물을 연결합니다. 그래서 사람, 장소, 사물까지 다 연결해버리는데 내가 왜 낑낑 차를 몰고 2시간 또는 1시간 동안 강남 사무실로 출근을 합니까? 사무실 소멸이 시작됩니다. 2030년. 사무실이 없어져요. 이미 코로나19 통해 가지고 재택근무가 보편화되었고요. 재택근무가 보편화된 것은 줌이 나왔고요. 거기에 슬랙이 나왔고요. 거기에다가 구글 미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뭐 팀즈가 나왔고요. 얼마나 다양한 것들이 나와가지고 회사에 안 가고도 똑같은, 그죠? 아니면은 더 효율적인 이런 일하는 환경이 제공이 된 겁니다. 블록체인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에 걸쳐 보증된 진정성과 소유권 체인을 제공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죠. 여기로 출근하는 거예요. 요 몰로 출근하는 거예요. 여기에 아니면은 <clears throat> 이 세상으로 출근을 해서 여기에 살고 있는 50억 명을 만납니다. 50억 명을 비행기표 안 사고 <laughs> 그냥 여기 들어가서 내 방 안에서 들어가는 거죠. 누구와 만날 수 있고 같이 협업할 수 있고 같은 사업을 꾸밀 수도 있고요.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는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죠? 그래서 세상이 바뀐다라는 걸 아셔야 된다. 이런 거예요. 요거는 지금 뭐냐면, 그죠? 예. 페이스북에 마크 저커버그가 자기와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뭘 할 수도 있고 뭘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변화할 수 있는, 그죠? 이런 모습입니다. 자, 메타버스는 웹 3.0 메타버스는 VR, AR, 그죠? 가상현실, 증강현실, 또 5G 네트워크, 블록체인, AI 이런 조합으로 구동이 되고요. 소매 및 광고에서 교육 및 엔터테인먼트 이르기까지 모든 산업에 영향을 미치면서 일상생활 생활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소매, 그죠? 소매는 전부 다 가게, 구멍가게를 내서 사람들이 오도록 했지만은 이제 전부 온라인상에서 물건을 구매해요. 광고도 마찬가지죠. 우리 <clears throat> 주소를 해서 뭐 여기 뭐 성북동, 도남동 뭐 39-2번에 있는 이 가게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있던 광고를 안 하는 거죠. 이제는 광고는 제품을, 그죠? 좋아할 사람들의 그 성향에 맞춰가지고 온라인상에서 광고를 하고, 교육도 온라인상에서, 엔터테인먼트 온라인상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웹 3.0에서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예술가, 스토리텔러가 됩니다. 지금 웹 2.0에서는 예술가도 있고요, 스토리텔러도 있어가지고 광고도 하고 뭐 소매에 대한 그저 홍보도 하고 엔터테인먼트 교육도 하는데 웹 3.0에는 전부 엔지니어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laughs> 알아놓으셔야 할 것이 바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법대에 가서 뭐 법률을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때 되면은 2030년, 지금부터 7, 8년 후가 되면은 법대에 간다든가, 그죠? 미대, 음대에 간다든가 <laughs> 인문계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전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바뀌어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모든 걸 다 합니다. 예술가도 되고 스토리텔러도 됩니다.
고해상도 VR이 커머스의 협업을, 그죠, 재창조하게 됩니다. 당연하게 그렇겠죠. 고대역폭에 연결이 된 AI 생성 이미지가 결합된 고해상도 경량 헤드셋, VR 헤드셋을 통해서 누구나 재미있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거실에서, 집에서 편리하게 의류를, 그죠, 옷을 사고요. 부동산을 체크해가지고 부동산 살 것도 쇼핑합니다. 새 옷이 필요한가? 당신의 AI는 당신의 상세한 신체 측정을 이미 알고 있어요. 나의 몸 스캔해서 33, 24, 35, <laughs> 그 다음에 팔 길이, 두께 뭐 다 알고 있어서 내 옷이, 새 옷이 필요하면은, 그죠, 런웨이에서 디자인을 보고 아바타를, 그죠, 입혀보고 여러 가지를, 그죠, 패션쇼를 준비해서 패션쇼로 볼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보고 있는 집 안에 가구가 어떻게 보이는지 미리, 그죠, 가구를 우리 집에 딱 가져와서 놔봅니다. 우리 집 거실에 놔보면, 아, 저건 저 색은 안 어울리네. 아, 저거는 너무 커. 저건 너무 작아. 그래서 AI가 이미 다 볼 수 있게 해줘서 이 <clears throat> 쇼핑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이 헤드셋을 쓰고 VR, AR 헤드셋 쓰고 사람들이 살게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아마도 상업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기술이 협업과 작업의 미래에 미칠 영향일 것이다. 코로나로 직장을 혼란에 빠뜨렸어요. 대다수의 직원들이 줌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팀즈나 구글의 미트나 슬랙, 기타 협업 도구를 사용해서 집으로, 그죠? 집에서 집으로 출근하였고 급격한 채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1세대 협업 기술은 기능적이지만은 기존 작업장의 사회 요소하고는 조금 모자랐다. 충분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새로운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 1세대가 아니라 2세대, 그죠? 2세대 협업 작업 이런 시스템들이 나와서 이게 팀즈입니다. 팀즈. T자 쓰여 있죠. 팀즈에서 전 세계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메타버스의 시스템이죠. 구글 미트도 있고요. 그죠? 크롬에서 구글 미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테크놀로지도 있습니다. 요거는 슬랙이고요. 슬랙. 그죠? 구글 미트. 구글 미트가 제일 편리하더라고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이러한 인간의 타고난 필요에 따라 애플의 AR, VR 헤드셋을 차고요. 메타 오큘러스 장비가 나오면 10년 중반에 완전히 몰입 가능한 협업 환경이 이루어진다. 완전히 몰입해서 정말 바로 옆에 내 동료가 앉아 있는 것처럼 같이 사업을 할 수 있어요. 이 가상 그룹 작업 공간의 초기 버전을 사용하면은 아바타와 주변의 환경을 선택하고 친구나 동료, AI 봇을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지금 초기는 아바타를 사용하지만은 이제 완전히 내 얼굴하고 똑같은 얼굴까지 만들어서 AR, VR 헤드셋에서 우리는 새로운 가상 공간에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상업용 부동산, 사무실용 부동산이 사라집니다. 이 메타 트렌드는 VR, 머신러닝, 고대역폭의 네트워크가 융합이 되어서 가능합니다. 이처럼 세상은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고요. 이 변화는 이제 우리에게 완전히 다른 삶을 보여주는 거죠. 예, 출근을 해야 된다든가, 그죠? 사무실로 그냥 1시간 동안 운전을 해 가야 된다든가, 운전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드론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죠. 그래서 시골에 있어도 드론 택시를 불러가지고 어플로 깔고 불러가지고 내가 금방 이런 이제 드론 택시로 이동하는 환자들이 있을 거예요. 병원도 있고요. 그래서 병원이 산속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세상이 바뀌게 되는 삶을 여러분들이 보게 됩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지금 계속되는 시리즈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건강 수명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구독 버튼 감사합니다.